불과 바다로 지어진 왕국들. 팔 세기 중반 북쪽의 피오르드와 숲에서는 철과 나무로 지어진 배들이 파도를 갈랐다. 통일되지 않은 족장들의 땅 스칸디나비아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작은 족장들은 해안을 따라 약탈하고 낯선 땅을 정복하며 부를 쌓았다. 하지만 그들의 가장 큰 전쟁은 이웃 족장들과의 끝없는 권력 다툼이었다. 통일의 야망을 품은 강력한 족장들이 등장했다. 그들은 맹세와 피로 동맹을 맺고 자신들의 영역을 넓혀갔다. 전사는 곧 왕국의 주춧돌이었다. 드넓은 북해는 침략의 무대가 되었다. 노르웨이의 힘은 서쪽 섬들로, 덴마크의 힘은 남쪽의 잉글랜드로 향하며 형제들이 서로의 영토를 침범했다. 하프단과 이바르의 후손들은 잉글랜드의 왕국들을 정복하며 대영토를 건설했다. 이는 스칸디나비아의 왕들이 섬나라의 왕관을 노리는 긴 역사의 서막이었다. 전투는 잔인했고 승리는 비쌌다. 쇠와 피가 섞인 싸움 끝에 많은 작은 왕국들이 하나의 강력한 왕국으로 통합되기 시작했다. 통일전쟁의 절정은 종종 피오르드의 해상 전투였다. 롱십이 쇠사슬로 묶이고 전사들이 좁은 갑판 위에서 치열하게 격돌했다. 마침내 강력한 왕권이 세워졌다. 덴마크의 왕 너트원은 북해 제국을 건설하고 노르웨이의 왕들은 독립을 지키려 애썼다. 권력의 중심이 이동했다. 하지만 이 정복전쟁은 단순한 영토 확장을 넘어섰다. 기독교의 물결이 북유럽으로 밀려왔고 이전의 신들과 새로운 신앙이 충돌했다. 이 모든 전쟁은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스칸디나비아는 더 이상 족장들의 땅이 아닌 유럽의 강력한 중세 왕국들로 우뚝 섰다.
감사합니다.